이번 주 국내외 AI 주요 이슈 핵심만 딱 정리해드립니다. 오픈AI가 한국이 국익과 경쟁력을 지키려면 글로벌 AI 기업과 손잡아야 한다며 정부, 대기업과 파트너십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픈AI와 SK삼성의 협력 논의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또 국내 AI 데이터 센터 유치를 공식 요청하면서, 향후 AI 인프라 투자에 한국도 본격적으로 뛰어들 전망입니다. SK하이닉스는 대규모 메모리를 탑재한 AI 가속기 개발을 예고했습니다. 기존 GPU 방식에서 벗어나 메모리 성능을 극대화해 초거대 언어 모델 연산 속도를 크게 높이겠다는 전략입니다. 반도체 업계는 이런 구조 전환이 국내 기술 경쟁력의 중요한 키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AI5칩 공동 개발에 들어가면서, 반도체 위탁 생산 부문에서 TSMC 독점을 깨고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AI 하드웨어 역량과 삼성 반도체 기술이 만나 이뤄낸 유의미한 변화로, 국내 AI 반도체 분야 확장에 긍정적 신호입니다. 정부와 서울시는 AI를 활용한 전세 사기 예방, AI 인재 양성, AI 산업 세제 지원 등 실질적 정책도 강하게 드라이브 걸고 있습니다. 특히 APEC 21개국이 AI 기술 격차 해소와 규범 마련에 협력키로 하면서, AI 국제 협력 역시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AI 로봇 자동화로 글로벌 기업 대규모 구조조정 소식도 연이어집니다. 인력 구조 변화에 실무 AI 역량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질적 파트너십, 인프라 투자, 핵심 인재 육성, 제도 혁신, 이 네 가지가 지금 AI 시대 우리 모두가 집중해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